자, 햇반아 이거 봐. <laughs> 이거 뭔지. 햇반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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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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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이쪽 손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응. 이쪽 손도 하이파이브. 자. 오. 햇반씨 요새 밥이 맛이 없어서 고생하신다던데요. 네? 한 말씀 해주시죠. 기운이 없어서 말씀을 못 하시나요? 예? <laughs> 귀요미. Hi. Hello.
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여기 뒤에 밀크쉐이크 되게 맛있게 파는 햄버거집 있는데 좀 찾아볼까요? <laughs> 그럼 집에 가서 봬요. 안녕. 이쁘나 이쁘나. 일로 와봐. 어디 갔어 우리 애기? 응, 일로. 햇빛 뭐 사왔는지 보여줄까? 뭐가 제일 좋아? 그게 제일 좋아? 그거 먹어보고 싶어? 뭐야? 터키? 해봐. 뭐가 좋은 거야? 이거? 이거가 좋은 거야? 이거 좀 이따 점심으로 먹자. 이거는? 어, 햇반 이거 봐봐. 엄마가 햇반이 깎아서 왔어. 깎아. 이건 깎아인데. 깎아. 깎아 까서 먹을까 지금? 아가야? 애기야? 햇반 이거 봐. <laughs> 햇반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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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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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이쪽 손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응. 이쪽 손도 하이파이브. 오.
안 뺏어가, 안 뺏어가. 이거 먹어. 안 뺏어가. 먹어. 알겠어.